어. <laughs>
탕수육님 백 개, 귀인님 백 개, 그 위에 또 하나 붙였고요.
예, 아 이거 뭐 진짜 불모 불매운동보다 더 타격을 입으면 안 되는데.
어, 배고파서 냠냠님, 여기 탕수육님, 예, 탕수, 탕수육이에요.
배고파서 냠냠. 엑스케이티, 예, 아 탕수육이에요?
예, 예, 저희 한타로, 예, 예, 영어, 영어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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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굉장히 빨리 읽거든요, 저, 저 한글을.
그러니까 일단 경기는 시작됐고 달달함 속에서 예, 플로버 아오이님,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백 개 주시면은 카스테라 풀 사이즈를 보내드립니다.
네. 네.
<laughs> 개새끼 구매운동, 구매운동으로 문 닫아.
<laughs> 불매가 아니고 구매 운동으로 어, 문 닫는.
<laughs> 구매운동. <laughs> 예, 일단은 일곱 시와 다섯 시 경기를 시작됐습니다.
예. 네. 네. 일단 뭐 게임 볼 때는 또 게임에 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어, 일단 이재호 선수가 저그전이 아니라 토스전을, 예.
예, 봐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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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토스전을 오리는 퀸티어님도 백 개.
아, 또 오리는 퀸티어님도 백 개 고맙습니다.
네.
어, 선택을 했는데 뭔가 이 실피드에서 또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실피드라는 맵 자체가 사실 토스전을 테란들이 좀 좋아하는 맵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매번 이제 중계 때마다 설명을 드리지만 센, 어, 비스님 백 개, 위드 유 렌트카님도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위드유 렌트카. 네.
어, 센터를 잡았을 경우에 프로토스의 모든 멀티 지역이 가까운 동선이다 보니까 테란의 한 방이 좀 많이 강력한, 예, 그런 맵이, 맵이라서 어, 자, 또 이백 개 준, 준 A님, 예, 뭐,
네네. 준, 준 에이 이백 개. 그, 저기, 사장님, 아까 들어오셨거든요? <laughs> 사장님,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이거 어떻게 될 건지. 아, 제가 일일이 또 여러 번 물어, 물어, 물어볼 겁니다.
야, 이거 주소 받고 보내는 것만 해도 하루 걸리겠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아니, 이거 진짜 예측 불가였거든요?
예,
제가 그래서, 아니, 요즘 종최 별풍 안 터져가지고.
음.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굉장히 좀 좋아 보이네요. 왜냐면 물론 사장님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어떤 이 한 기업의 이 제품을 또 많이 알리고 저희는 이제 또 이 별풍선을 받고 뭐 이런, 예, 서로 서로 알고 싶지 않다.
예, 예. 예. 예, 예. 지 않다님, 와꾸티님도 백 개씩.
예, 와꾸티 백 개.
네네.
예, 좋네요. 네.
아무튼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서로서로 정말 종체전을 사랑해주시고 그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힘내시고.
네.
자, 그렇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집에 가가지고 그 별풍선이 몇 시에 몇 개 터졌는지 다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쪽지로 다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그럼 여러분이 저한테 쪽지로 응답을 해주시면 그 주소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자, 아무튼간 어, 이재호 선수 오랜만에 일월에 이어서 진짜 오랜만에 출전한 이재호 선수.
네.
사장님 기절하셨나?
어, 아무래도 지금 바쁘실 거예요.
네.
예, 이제 본인 혼자 이제 생각하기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빨리 회사 밑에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디까지가 지금 수지타산이 남는 거냐.
아니 근데 이거 일주일만 하고 또
예, 아마 지금 전화 바쁘게 돌리고 계시지 않을까.
일주일만 하고 또 이 제도를 접기에는 또 모냥 빠지고 저랑 쭉 이렇게 하시기로 했거든요.
네. 음.
예.
대책을 아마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이게 겨, 지금 십오 분이거든요. 십오 분 동안에 지금 예, 이만큼 터진 거기 때문에 예.
<laughs> 이만 이만큼 터지. 지금 천 명도 안 됐는데. 예.
자, 일단 zealot 한기 바로 찍어서 출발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재호 선수는 일단 벙커 더블 빌드를 예, 하기 위해서 보면 가스 조절하고 있죠.
견제. 예, 벙커 건설. 그렇습니다. 네, 조심토끼님도 백 개 감사합니다.
초심토끼님도 어 이거 일꾼 잡혀요?
자, 에스씨비, 에스씨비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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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
잡혀요. 자, 오 블로킹.
어, 어, 예, 에스씨비 잡고 자기도 죽었어요.
아우, 예. 예, 이거는 그래도 네, 남는 장사죠.
남는 장사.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뭐 살려 돌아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 어쨌든 잡으려는 목적은 이뤘으니까.
네네. 네.
자, 그리고 zealot 한기 난입.
네, 질러, 질러 단기.
자, 저 이거 오, 오?
아, 길막. 오, 오, 머리 하나까지 끌어줬어요?
마린. 자, 이거는 좀 큰데요. 자, 키세키님 백 개.
기대, 아니가 본인, 본인 등판인 거죠, 저거.
자, 저건 뭐 쉴드인가요? 백 개를 덜 보내겠다.
흑 제이더블유님도 삼백 개, 세 개 보내드립니다.
어, 삼백 개 또 고맙습니다.
예, 세 개 보내드립니다.
네.
양주골님도 백 개.
양주꼴님도 백 개 고맙습니다.
아, 이거
자, 일단 zealot 한기.
네.
네. 자.
홀드 비비기 하면서.
자. 네. 일단 심시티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두 번.
네. 오, 무시!
자, 드라, dragoon까지 들어오면 조금 아파요.
무시!
dragoon까지 들어오면 네, zealot이 살아있지 않나요, 지금?
많이 아프죠?
어, 살아있죠.
오오오오!
이게 zealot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dragoon까지 들어오면 마린을 또 잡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지금 이 일꾼이 나오고 마린을 꾸준히 찍는 것 자체가 지금 이재호 선수가 원했던 그림이 아니거든요.
예. 아니지요. 아니에요.
어, dragoon, dragoon! 아, 그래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자, 둘러싸서 dragoon 몰매 일단은 처치.
네. 야, 또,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게 송병구 선수가 살짝 빼줬다면 좀 더 이득을 많이 봤을 텐데. 자, 이것도 와, 이 와중에 또 에스씨비 그 command 짓는 거 클릭해서 에이치피 없는 걸 보자마자 dragoon이 맞으면서 잡아주면서 또 테란의 앞마당 타이밍을 늦춰줬고요.
하나까지. 예예. 그렇죠. 여기도 끊어줬고.
네, 이러면 이제 사실 샤컨님도 백 개 고맙습니다.
야, 샤코님 백 개.
이러면 이제 사실 상황은 어, 오 대 오다.
네.
네, 마당 타이밍도 비슷하고.
음.
어, 어 근데 이거 잡히면 어 이러면 오 대 오가 아니죠? dragoon이 계속 자, 지금 dragoon 다 잃었죠.
죽었어요.
지금 하나 있는 거 아닌가요?
한 마리, dragoon 한 마리죠. 지금 사 마리는 원탱크인데.
오, 예. 아, 이러면은 이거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압박감 많이 받습니다.
어? 예.
예.
별풍선 오천 개 터지면 어떡하죠?
오십 개죠.
<laughs> 오십 개, 오십 개.
예. 예.
오십 개 받을 때가 있나? 보낼 때가 있나?
네.
아무튼간.
야, 오십 개면 택배비만 해도. 야, 데이비스님도 백 개 고맙습니다.
예, 데이비스님도 백 개.
해외 배송 가능한가요?
어, <laughs> 그 기새끼 그 사장님.
<laughs> 예, 그거는 키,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사장님. <laughs> 예, 주소 제가 쪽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
<laughs> 예.
예, 여러분에게 쪽지 다 물어볼 거예요.
네. 자, 이러면서 다크 템플러입니다.
자, 다크 템플러, 그러니까 템플러 아카이브.
네. 어, 저, 저 벙커 치료해야죠. 어이, 야, 이재호 선수. 예.
오, 예.
아, 또 후식님이 아까 백 개 쏘셨거든요.
후식님께서 이백십 개. 예.
그러면 이제 세 개.
예, 세 개 보내드립니다.
자, 짜장면 사랑님도 백 개 고맙습니다.
짜장면 사장님도 백 개.
네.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매운동.
네, 진짜 구매 운동이네요.
<laughs> 구매운동.
예.
예, 한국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느 정도였냐면요.
네네.
공장 확장하려고 투자까지 받으셨는데 투자가 다 취소됐대요.
네. 아, 이런.
예, 그래서 타격을 좀 많이 입으셨다고 사장님이.
예. 네.
자, 예, 맛 겁나 맛있습니다. 제가 보 해외는 안 돼요. <laughs> 해외는 안 돼요.
네, 아, 안 되네요. 해외는, 네, 안 되네요.
예, 예, 예. 주소, 예, 제가 그 쪽지 보내드릴 거예요. 리철미님에게도 쪽지를 보내드릴 거고, 저한테 쪽지를 응답해 주시면은 제가 받은 그 다음 날 이제 바로바로.
네.
근데 기간이 있어요.
네.
일주일 동안. 왜냐면 이게 나중에 너무 쌓여가지고 한꺼번에 막 만 개 보내면은 타격이 크기 때문에 오늘 사주신 분들은 다음 주 종체 전까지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일단은 다크 이후에 로보틱스.
예.
어, 리철민님 또 이백 개.
리철미님 이백 개.
아까도 백 개 쏘셨죠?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네.
다, 나 이거 집에 가서 이것도 일이다.
야, 고, 고맙습니다. 야, 이거 진짜 하루 걸리겠네요.
집에 가서 일이다 이거.
예, 이거 다 정리하시려면 하루 걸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또 쪽지 보냈는데 답장 안 주시는 분도 있을 거거든요.
아이고, 예, 예. 예, Last 김성현님 백 개.
김성현, 예, 성현이, 예, 선수, 예, 선수예요, 선수.
오, 오, 오.
예, 성현이도 백 개.
어, 그렇지. 예, 예.
어, 나중에 이런 콜라보도 괜찮겠네요.
예.
김성현의 마카롱과 키세키의 카스테라가 맞교환되는 그런, 어, 환상의 콜라보.
마카롱, 그쵸, 그쵸. 예. 예, 예.
네.
어, 저한테 주소를 빨리 보내주시면은 사장님이랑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바로 다음날 배송 뭐, 떠나기로 했어요.
네, 자, 다크템플러 출발하는데 입구를 봐야죠.
예.
터렛은 없었거든요. 근데 검셋이 양쪽에 일단 남겨는 놨어요.
스캔.
다크 생각해서.
예. 자, 다크가 꾸물꾸물 꾸물꾸물 양쪽으로 스캔.
자, 자, 들어오는 것 자체가 사실 손해긴 합니다. 이거.
여기 한번 길막.
와, 근데 어, 둘 다 잡아요.
오, 둘 다?
와, 야, one scan two kill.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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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참 위치가, 아, 그 스캔 위치가 너무나 좀 예, 아, 예술이었어요.
이거, 이거는 너무 절묘해가지고, 어, 예, 그게 옷자락이 보였네.
예. 그러니까요. 와, 이거 야, one scan 어, two kill을 기록하면서 진짜 대박으로 스캔을 뿌렸어요.
와, two kill 이거는 대박이죠.
이거는 진짜.
예, 맞습니다.
예.
네네.
자, 일단은 어, 그 이재호 선수는 다크를 잘 맞고 나서 지금 판단을 내린 게 쓰리팩.
네.
좀 타이밍도 보겠다는 생각 같거든요.
예. 네.
네. 자, 아, 또 하나 덜렁 V, 어, 덜렁이, 네, 삼백 개.
김성현님 다시 덜렁, 아, 덜렁님도 삼백 개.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고맙습니다.
예, 키세키 카스테라 진짜 맛있습니다.
네.
예, 제가 다 주소 여쭤볼게요.
네.
아무튼 예, 김성현 선수도 이제 마카롱 쪽 이렇게 영업을 하고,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장사 잘 되길 바라고요. 진짜 불매운동으로 예, 투신님 삼백 개, 세 개, 아, 삼백 개?
아, 또 이백, 아, 백 개, 삼백 개. 네.
아, 자, 제제보님도 백 개.
어, 지금 제제보님이 백 개, 그리고 위에 김성현이 또 백 개 샀습니다.
예, 예, 예. 김성현 선수가 다시 또 백 개. 예, 예, 예.
예.
어, 어.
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자, 입구 쪽, 어, 이거 다크. 와, 이재호. 오, 그리고 방금은 센스 있게 붙어서 스플래시 데미지.
야, 이거 예.
자, 임찍님 백 개 고맙고요.
베니임찍님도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풀 사이즈.
자, 예. 센스 있게 그 시즈 모드를 풀어주면서 스플래시의 탱크가 잡히지 않게 만들었고, 타이밍입니다.
네네. 네.
오 팩까지 늘렸어요.
예, 해물부침개님도 배, 하나 배송해드리겠습니다. 풀 사이즈.
네. 어, 이거 지금 상황은 일단 이재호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자, 일단은 아비터 트리뷰널까지 올려주고 있는 송병구 선수.
지금 뭔가 타이밍을 잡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요, 송병구 선수가 그 옵저버가 상당히 느려요.
예. 예, 예,
예, 왜냐면 이제 다크템플러로 갔다가 넘어갔기 때문에 옵저버가 상당히 느린데 그것 때문에 상대가 무슨 빌드를 선택한지 모르니까 트리플과 동시에 테크를 다 욕심을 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재호 선수는 타이밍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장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여러분, 어, 드셔보시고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라고 이제 그렇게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자, 일단은 어, 세트가 아니고요. 풀 사이즈 열 개가 들어있는, 열 조각이 들어있는 풀 사이즈. 이거 여기다 놔둬야겠다.
자, 나갑니다.
예.
이재호.
네. 네. 어이구, 외관 검사님도 백 개, 어, 부한맨님도 백 개, 한 개씩 보내드릴게요.
아, 또 백 개, 백 개. 네. 무한맨님. 네, 백 개. 네.
너무 손해, 그러니까 원래 이럴 줄 몰랐어요, 진짜 지금.
네. 그러니까 사실 시작 전에는 한 삼십 개 팔리면은 어 괜찮겠다 홍보도 되고 그랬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벌써 한 오십 개 팔리지 않았나요?
그래, 나도 그럴. 예, 예.
아, 또 백 개, 백 개.
어, 뭐, 육십 개 넘었대.
예.
지금 담당 피디 콜 육십 개 넘었대.
아, 육십 개 넘었대요?
어떡하지?
예. 아, 육십 개.
언, 언인스톨님도 그렇고 비제귤님도 그렇고.
네, 귤님. 네. 육십 개.
어, 경청 쇠창 경창.
아, 이게 정말로 이쯤 되니까, 예.
어? 시건방진 탱고님도 이백 개? 어떡하지?
이쯤 되니까 빵을 사시는 것 같네요.
걱정되는데?
<laughs> 베이비님도 이백 개.
이백 개.
예. 빵을 사시려고 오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아, 소문나 진짜 빵 사시러 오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소문났어요. 부스, 부, 비수, 어, 어, 삼생맨님 또 백 개, 백 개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일단 이 와중에 경기는 타이밍을 나갔고요.
자, 탱크 시즈 모드. 예, 예.
병력을 송병구 선수 돌렸습니다. 헤이즈님 백 개, 컴퓨터님 백 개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일일이 쪽지 보내드릴 겁니다.
자, 네, 입구 쪽.
중계하도록 하죠. 자, 일단은 달리면서 입구 리페어!
자, 근데 이거는 입구 리페어 하고 있고 결국 나오는 병력으로 막는데 이 병력을 못 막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거 치명
송병구 선수는. 자, 어떻게 끝날까요?
여기는 어떻게 끝날까봐 오백 개를 쏘면 다섯 개 보내드릴 겁니다.
오백 개 고맙습니다. 자, 자, 리페어.
예.
와, 안 깨져요.
자, 자, 리페어, 리페어 안 깨져. 벙커 안 깨져, 벙커 안 깨져.
안 깨져요. 안 깨져요.
벙커 마인.
아, 이거 안 깨져요.
여기는 난리 났어. 아!
원벙커로 십드라를 막았습니다.
전병력을 쏟아부은 송병구 선수인데 뒤에 또 탱크 왔습니다.
와, 예.
와,
와, dragoon, 아, 이 에스씨브이가 너무 잘 붙어 있어가지고, 예.
위기죠, 송병구 선수.
이거 위기가 아니라 거의 이제 끝났다고 봐도 되는 게 앞마당 지금 보시죠. 앞마당 지지.
깨졌어요.
예.
지지! 이재호 선수 일 킬 기록하면서 송병구 선수를 들여보냅니다.